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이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이 시대를 잘 분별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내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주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발견하고 그 길을 향해 나아가는 그 말씀 안에 깨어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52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시드기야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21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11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하무달은 리블라 출신으로 예레미야의 딸이다. 그는 여호야김이 하였던 것과 똑같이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예루살렘과 유다가 주님을 그토록 진노하게 하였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마침내 그들을 주님 앞에서 쫓아내셨다. 시드기야가 바빌로니아 왕에게 반기를 들었으므로 시드기야 왕 제9년 열째 달 10일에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도성을 포위하고 도성 안을 공격하려고 성벽 바깥 사방에 흙 언덕을 쌓았다. 그리하여 이 도성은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어 있었다. 그해 넷째 달 9일이 되었을 때에 도성 안에 기근이 심해져서 그 땅 백성이 먹을 양식이 다 떨어지고 말았다. 드디어 성벽이 뚫리니 이것을 본 왕은 바빌로니아 군대가 도성을 포위하고 있는데도 밤을 틈타서 모든 군사를 거느리고 왕의 정원 근처 두 성벽을 잇는 통로로 지나 도성 바깥으로 빠져나와 아라바 쪽으로 도망하였다. 그러나 바빌로니아 군대가 시드기야 왕을 추격하여 여리고 평원에서 그를 사로잡았으니 시드기야의 군사들은 모두 그를 버리고 흩어졌다.
바빌로니아 군대가 시드기야 왕을 체포해서 하맛 땅의 리블라에 있는 바빌로니아 왕에게 끌고 가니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고 또 바빌로니아 왕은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가 보는 앞에서 처형하고 역시 리블라에서 유다의 고관들도 모두 처형하였다. 그리고 바빌로니아 왕은 시드기야의 두 눈을 뺀 다음에 쇠사슬로 묶어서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감옥에 가두어 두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52장은 유다의 멸망과 함께 성전 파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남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는 51장으로 해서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52장이 나오죠. 그거는 39장에 있었던 일을 다시 한번 반복해 주는 말씀입니다. 시드기야 왕은 대략 2년간 느부갓네살 왕에게 저항을 하다가 이제 그 성을 포위하고 토성을 쌓아서 예루살렘 성벽 직전까지 올라오는 상황에 이르렀던 겁니다. 그런데 그때 기근이 닥쳤고 이제 먹을 양식도 남지 않았고 그리고 성벽이 무너지기 직전이었습니다. 이것을 알고 시드기야 왕은 급히 도망하게 됩니다. 시드기야 왕이 도망쳤다는 것을 이제 그 바벨론 군사들이 알게 되자 그를 그 립나의 지역까지 쫓아가서 그를 잡아서 이제 그의 두 아들과 고관들, 지휘관들을 모두 처형합니다. 그리고 시드기야는 그곳에서 두 눈이 뽑힌 상태로 쇠사슬에 묶여서 바벨로니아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왕이 비참하게 포로가 되고요. 또 성벽은 무너지게 된 다음에 이제 바벨론의 군사들은 그 성전에 들어와서 약탈을 하게 됩니다. 그 성벽은 파괴됐기 때문에 더 이상 예루살렘을 지킬 수가 없죠. 그리고 그 성전 안에 있던 기물들을 다 약탈해 가고 성전을 불태워 버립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끌려간 사람들이 무려 4,600명이나 된다고 30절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이스라엘 그 예루살렘 성이 초토화되었고 그곳에 남아있던 성전 기물은 다 이제 약탈당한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그런데 31절부터 갑자기 분위기가 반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긴이 포로로 잡혀간 지 37해가 되었는 해, 곧 바빌로니아 왕이 에월 므로닥이 왕위에 오른 그해 12째 달 25일에 그가 유다왕 여호야긴에게 특사를 베풀어 그를 옥에서 석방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절망 가운데 있고요. 그리고 모든 성전은 무너졌고 모든 성전 기물들은 빼앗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포로로 잡혀가 있던 여호야긴이 그 유다, 그 바빌로니아 왕 에월 므로닥이 왕위에 오를 그 해, 그 12째 달 25일에 그 여호야긴을 특혜를 내린 거죠. 그래서 석방하게 됩니다. 이 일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야긴은 요시야 왕의 세 번째 아들의 아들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는 왕이 된 지 3개월 만에 포로로 끌려갔기 때문에 뭐 예루살렘이 어떤 상황이었는지도 알지도 못했고 그냥 37년 동안 옥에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37년 동안 바벨론의 감옥에 있는 그에게 하나님이 그 느닷없이 바벨론의 왕을 통해서 감옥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잡혀온 왕들보다 더 높은 상에서 같이 식사를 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 굉장히 특별한 대우를 받았다는 거죠. 오늘 본문을 쓰게 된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바로 39장에서는 이스라엘이 다 초토화되고 멸망되고 희망이 사라진 것처럼 보이는 그 상황인데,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으로 끌려간 그 여호야긴, 그리고 바벨론으로 끌려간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이렇게 그루터기를 남겨두셨다는 것이고, 왕의 후손을 남겨두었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그 언약의 그 말씀, 다윗의 혈통이 끊어지지 않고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평화의 왕이 올 것이라는 그거에 대한 약속이 여전히 남아서 유효해서 이렇게 지켜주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비록 유다가 언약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고 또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일만 하면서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포로기 속에서도 희망의 불씨를 남겨 놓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때 또 우리가 겪는 이 시대 상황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절망적인 것들을 보게 되고요. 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의를 행하지만 오히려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준 것처럼 그런 절망적인 상황, 그 빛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여전히 불씨를 남겨두시고 하나님의 언약은 신실하게 그 역사를 이어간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그 소망의 불씨, 여호야긴을 남겨주셨고 다윗의 혈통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겠다는 그 말씀이 있었기에 그들은 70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귀화할 수 있었고 성전을 회복하며 다시 믿음의 끈을 붙잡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현실이 아무리 어둡고 막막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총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 성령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의 길, 하나님 나라의 그 소망의 길을 향해 묵묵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산소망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꺼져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 다윗의 혈통인 여호야긴을 남겨두셔서 하나님의 언약이 지속되고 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비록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우리의 현실이 답답한 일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을 보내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산 소망을 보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하오니 그 절망 때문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시고 성령님이 돌봐주신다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때, 주님 앞에 섰을 때 천국의 열매를 가득 품 안에 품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칭찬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